안녕하세요. IT테크 유튜버 티노입니다. 오늘은 아이맥이라는 제품을 하나 들고 왔어요. 앱등이자 필수품인데 이 아이맥으로 제가 부트캠프를 가볍고 빠르게 다운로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이 아이맥은 제가 산 게 아니라 애플 refurbish 전문 회사인 디테크라는 회사에서 저한테 보내주셨는데요. 네, 정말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일단 바로 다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파리에 들어간 다음에 구글에서 윈도우 10 다운로드라고 치면 맨 위에 ISO 파일이 있어요. 그러면 버전 선택에서 윈도우 10에다가 확인을 누르면 되는데요. 바로 무료로 다운을 할 수가 있어요. 한국어로 설정하고 64비트랑 32비트가 있는데 보통 64비트가 좋겠죠? 그래서 64비트를 다운로드를 시작합니다. 자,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으면 Launchpad에 들어가서 기타가 있어요. 기타에 부트캠프 지원이 있는데요. 여기서 계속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제 윈도우용 파티션을 생성해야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SSD가 1테라 있어가지고 용량이 좀 넉넉하긴 한데 본인이 윈도우를 얼마나 사용할 건지에 따라 나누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윈도우로 별로 할 건 없어서 한 4대1로 한번 줘볼게요. 200기가만 한번 줘봅시다. 완료를 하면 암호를 쳐야 되는데요. 암호를 치고 나면 컴퓨터가 자동으로 꺼지고 다시 부팅이 됩니다. 부트캠프 설치가 완료되면 익숙한 윈도우 로고를 볼 수가 있는데요. 부팅이 완료가 됐으면 이런 문구가 뜨는데요. 그냥 저처럼 따라 하시면 돼요. 여기 정품 인증키가 있으면 여기에 정품 인증 코드를 넣으시면 되고, 키가 없어도 다운하는 데는 일단 지장은 없어요. 그럼 윈도우 홈, 뭐 Education Pro가 있는데 자신이 원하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계속 동의하고 다음으로 눌러주면 이렇게 윈도우 설치가 지금 되는 중이죠. 자, 이렇게 거의 다운로드가 완료되는데 여기서는 윈도우가 부팅이 됐으면 마지막으로 하나의 작업이 남아있는데요. 내 PC에 들어간 다음에 USB 윈도우 파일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부트캠프라는 파일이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셋업이 있는데 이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야 와이파이도 잡히고 뭐 그래픽카드 제대로 작동이 되거든요. 이제 이 부트캠프 드라이버를 설치를 다 하면 윈도우 PC처럼 정말로 말끔하게 작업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맥의 윈도우를 한번 깔아봤는데요. 정확히 다운하는데 20분 걸렸어요. 지금 운영체제도 잘 잡고 있고요. i5 4세대 16기가 잘 잡고 있네요. 네, 이상 여기까지 아이맥으로 부트캠프의 윈도우를 간편하고 빠르게 설치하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디테크랑 IT테크 유튜버 티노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